안녕하세요, 찌토입니다. 네, 이번에는 백설공주 피규어 디즈니 프린세스 백설공주 한 번쯤은 읽어보셨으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유명한 동화죠? 그 동화에서 우리 디즈니 프린세스 백설공주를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그것도 피규어예요. 그런대로 피부는 하얗네요. 이 노란색 드레스는 아주 품이 있어 보이네요. <laughs> 네. 빨간 리본과 빨간 눈, 그리고 붉은 입술, 그리고 흑단 같은 머리카락, 백결 같은 피부. 이게 백설공주의 한 마크인가? 응. 드레스도 옛날과 다르긴 해요. 네, 망토는 보여주면서 보여주겠습니다. 일단 오른쪽으로 눌렸을 때 왠지 기분 좋아 보이네요. 후면 망토도 보이네요. 왼쪽으로 돌렸을 때, 오, 포즈. 네, 망토가 안에는 빨간색인 것 같아요. 예, 백설공주에 대한 제 이야기 들어보시죠. 백설공주는 제 친동생이 아주 좋아하는 건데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아이클레이로 만들어주면 내던져버립니다. <laughs> 그러면 할게요. 구독이랑 좋아요는 센스 꼭 눌러주세요. 구독을 눌러주시면 따끈한 동영상을 쉽게 볼 수 있답니다.